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일월 이십팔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도지코인 오랜만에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 시작하고 나서 오전장에서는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오백 원대가 뚫리는 모습도 저가에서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지금 오후장에서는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양봉 전환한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최근 이 도지코인의 시세가 위치하고 있는 바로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 보여집니다. 오늘과 내일 이 도지코인의 일봉이 어디서 마감해주고 어느 쪽으로 방향성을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단기적인 흐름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이 부분만 보시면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 도지코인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락 추세 채널을 벗어난 이후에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이런 채널 안에서 위아래로 움직이는 차트 흐름을 가지고 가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최근 시장에 급락이 나오면서 이 상승 추세 채널의 하단이 뚫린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만 긍정적인 건 어제 그래도 꽤 많이 거의 대부분을 끌어올리고 마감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오늘 어제의 흐름에 이어서 상승력을 추가적으로 가져가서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채널을 벗어났다가 다시 들어오는 걸 우리가 트랩이라고 얘기하고요. 트랩이 발생하게 되면 통상적으로 이렇게 반대편 채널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런 움직임을 가져간다면 중간에 지나가고 있는 초록색 단기 이평선 라인, 이 주요 라인도 함께 돌파해주면서 추가 상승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인 이 일봉 마감을 우리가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다 보여지는 부분이고, 이런 차트 모니터링은 제가 실시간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가장 빠르게 공유해 드리면서 대응 도와드리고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도 투자 판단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도지코인을 단기적인 흐름이 아니라 올 한 해 이 강세장 전체를 바라보면요. 계속해서 도지코인이 이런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전 강세장 이천이십일 년도에 강세 패턴을 반복하게 된다면 만 프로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 강세장을 재현하면 삼십 달러도 돌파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떤 걸 근거로 이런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는지 이 부분도 함께 살펴보도록 할 건데, 바로 이런 도지코인의 반복적인 패턴을 의미하는 겁니다. 무려 이천십삼 년도부터의 도지코인의 주봉 차트입니다. 한눈에 봐도 도지코인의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포물선 저항 라인 그리고 직선 저항 라인이 만나는 점을 돌파해주면서 엄청난 급등을 보여주고 또 같은 기간 동안에 매집 구간 가져가고요. 다시 여길 돌파해주면서 급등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은 이미 이 두 개의 저항 라인을 돌파해준 수준에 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전 신고가를 뛰어넘는 추가 상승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올 한 해를 단기적이 아니라 전체 사이클을 봤을 때 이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예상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기술적인 부분, 과거에 반복된 패턴을 봐도 도지코인은 긍정적이지만 사실 더욱더 큰 호재는 이 상황적인 측면에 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도지코인에 투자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적인 측면과 상승 재료까지 그 근거들과 함께 설명을 드릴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가장 핵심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밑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 제작하는 데에 큰 힘이 된다라는 점 먼저 말씀드리고요. 추가로 영상 밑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제가 이렇게 저희 정보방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간편하게 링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보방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정보방에서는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이 시장의 변수들, 최근에는 거시경제 이슈들과 같은 이슈들이 있었는데 이런 이슈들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여기에 따라서 시장은 어떻게 방향성을 잡고 움직이고 그래서 이 부분을 모니터링하면서 여기에 따른 알맞은 대응 방법과 구체적인 타점까지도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도움을 드리면서 함께 진행하고 있는 방이니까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도지코인을 이끄는 두 인물, 바로 트럼프 대통령과 도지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일론 머스크가 되겠죠. 이 둘의 강력한 커넥션으로 인해서 도지코인은 상승할 수 없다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이번 대선에서 트럼프를 강력하게 지지했고 후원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에서 새롭게 신설될 정부 효율성 부서가 있는데요. 자, 이걸 영어로 하면 Department of Government Efficiency입니다. 여기에 대한 첫 번째 약자들이 또 도지라는 거죠. 이걸 의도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 계속해서 도지코인을 언급하고 이럴 때마다 상승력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런데 단순히 뭐 이렇게 부서를 만들고 그 약자가 도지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늘은 좀 더 확실한 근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미디어에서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인 트루스파이 상표를 저번 달에 출원을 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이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라는 거고요. 이게 바로 도지코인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는 호재 소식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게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도 살펴보면, 자, 일론 머스크는 재작년에 트위터라는 어플, 이 기업을 인수를 했고요. 이걸 이름을 바꾼 게 지금 X입니다. 자, 인수하기 전부터 그리고 인수하고 나서도 트위터에 결제 시스템을 도입하겠다라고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가상자산으로 코인으로 결제할 수도 있게끔 하겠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자, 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게 되면 여기에 사용될 그 결제될 코인은 당연히 도지코인이 될 거다라는 기대감에 재작년에도 단기적인 급등 보여줬고 단기적인 고점까지 형성을 하고 내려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저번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가상자산 결제 서비스 상표 출원을 함에 따라서 이제 일론 머스크도 X라는 어플의 결제 시스템을 도입할 거고 여기에 도지코인 다시 한번 채택될 거라는 기대감이 살아났던 거였죠. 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재작년에 그 발언을 하고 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X를 인수하고 나서 결제 시스템 도입하겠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라이센스 그 프로세스를 진행해 왔습니다. 암호화폐 지갑도 개발 중이고 그래서 또 이때도 도지코인이 강세를 보였었죠. 무려 우리가 대략 이 년간 기다려왔던 이 가장 큰 호재 소식, 도지코인의 결제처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걸 내년에 우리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상승 모멘텀이 돼줄 거고요. 이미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이 테슬라에서 도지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는 상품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미 내놨고 또 결제 시스템 도입. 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는 페이팔이라는 이 결제 시스템을 전문 사업 영역으로 영위하고 있는 이 기업을 창업했던 경험도 있죠. 그래서 이 페이팔 창업에 직간접적으로 참여했던 몇몇 인물들을 일컬어서 우리가 페이팔 마피아라고 부르는데 이 일원 중에 한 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결제 시스템에 대한 막대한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최근에 이 페이팔 마피아 일원 중에 한 명이었던 인물이 또 한 번 기사화가 됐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번 트럼프 행정부에서 새롭게 신설된 자리죠. 암호화폐 차르, crypto 차르라고 부르는 이 자리에 데이비드 삭스라는 인물이 임명이 됐습니다. 자, 이 사람도 밑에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전 페이팔 최고 운영 책임자, 페이팔 출신이죠. 데이비드 삭스를 백악관의 최초 에이아이 및 암호화폐 차르로 임명을 했습니다. 삭스는 일론 머스크와 함께 페이팔을 만든 인물이다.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 최근에 에스이씨 위원장을 교체하면서 새로운 인물을 앉힌 거에 이어서 암호화폐 차르 자리에도 또 한 번 일론 머스크와 관련 있는 친암호화폐적인 인물을 앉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직책적으로 봤을 때는요, 지금 대통령, 에스이씨 위원장, 그리고 암호화폐 차르까지 모두 친암호화폐적인 인물로 삼각편대가 구성됐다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그리고 데이비드 오 삭스까지 이 페이팔 커넥션, 그리고 대선 러닝메이트, 이런 커넥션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교집합에 있는 일론 머스크는 또 도지코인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인물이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물론 빠르게 급등하는 모습도 기대하고 있지만 이 급등 열차가 출발하기 전에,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오히려 지금보다 더 큰 폭의 조정이 나와도 오히려 이런 하락이 나와주면 우리가 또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막차가 돼줄 수 있기 때문에 뭐 다소 조정이 나오는 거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오늘 차트를 통해서 살펴봤듯이 상승 사이클 안에서도 상승과 조정은 반복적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이게 계속해서 더 추가 상승할 거라는 막연한 기대감이나 아니면 나만 뒤처지고 있다라는 포모 현상 때문에 뒤늦게 추격 매수가 들어가면 이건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분들은 폭락이 나오면, 그리고 거시적인 전체적인 흐름과 위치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면 이 공포감에 조정이 나왔을 때 패닉 셀을 할 수 있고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게 되면 결국에 차트는 상승했지만 나는 손실 볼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펼쳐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모두 같은 차트를 결국에는 보고 투자를 하는데 누군가는 수익을 보고 누군가는 손실을 봅니다. 여기에 대한 차이점은 방금 말씀드렸던 흐름을 알고 내가 타점을 잘 잡느냐, 제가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추격 매수와 패닉 셀을 하지 않느냐, 이런 거에서 수익률은 천차만별로 갈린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런 걸 이론으로 알고 있다라고 해도 암호화폐 시장에서 투자를 많이 해보지 않으신 아직 초보자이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 새롭게 이 코인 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거의 필수적으로 추격 매수가 들어가고 패닉 셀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행착오를 줄이고자 하는 마음에 제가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 영상을 보시고는 시장에서 빠른 움직임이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그럴 때는 최근에 계엄령 사태가 있었을 때처럼 이런 변수에는 제가 가장 빠르게 저희 정보방에서 소식 전달해 드리고 대응 도와드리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정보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영상 밑에 제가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정보방 입장하시면 앞으로 우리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 거시경제 이슈들부터 이런 이슈에 따라서 시장을 어떻게 반응하는지 확인하고 여기에 알맞는 대응 방법, 구체적인 타점까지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장의 움직임이 빠르게 나올 때에는 제가 이렇게 미리 촬영하고 나중에 유튜브에 업로드한 영상을 보시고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정보들과 대응 방법 받아보실 수 있도록 미리 입장하시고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참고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 기대되고 있는 이 코인 시장의 강세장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구독자분들 모두 꼭 큰 수익 얻어가시는 한 해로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